귀한족발 왔습니다. 귀한족발. 안녕하세요. 뚱땡이의일상 뚱땡이입니다. 오늘은 대하동 귀한족발 왔습니다. 왔다 갔다 하면서 몇 번 보긴 봤는데 처음 와봤습니다. 뭐 깔끔하게 나오는 거는 같은데 가격에 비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양이 적어요. 근데 맛은 너무 좋아요. 족발 때깔 좋고 뭐 맛도 그럭저럭 좋습니다. 일단 쌈 하나 딱 싸서 저렇게 좀 젓가락질을 잘 못해요. 저렇게 손가락을 피고 저렇게 젓가락질을 하는지 모르겠네. 먹기는 또 잘 먹어. 막국수가 나왔습니다. 막국수. 여기 막국수는 좀 뭐라 그럴까, 면은 뭐 비슷비슷한데, 막국수 면은 다 비슷비슷한데 좀 비빔장도 그렇고 좀 좋더라고요. 저 막국수를 좀 찍어야 되는데 기본 촬영 매너가 안 됐어요. 처먹을 줄만 찍어. 좋댄다 아주. 맛있어, 맛있어. 근데 진짜 맛있어. 또 침 흐르네. 막국수가 다른 데 비해, 저는 양배추 이렇게 채 썰어서 들어간 게 좋기는 좋은데요. 맛있더라고요. 고기가 조금 모자라서 추가 하나 더 시켰습니다. 진짜 고기가 너무 야들야들하고 맛있더라고요. 너무 잘 먹어, 너무 잘 먹어. 막국수 양도 딱 좋고 맛있더라고요. 요게 추가분인데 저 혼자 먹은 거 아닙니다. 아까 손들 보셨죠? 여러 사람이 있었어요. 원래 저는 오늘 입맛이 없어서 별로 안 먹었는데 맛있어.